짱구들 안녕? 자, 어느덧 수능 완성 가형 마지막 시간이야. 어, 쌤도 힘들게 찍었고 니네도 열심히 공부하는데 설마 구독 안 하고 음, 듣고 있진 않겠지? 음, 꼭 구독 부탁해. 좋아요도 좀 누르고. 자, 이제 전통적 킬러 문항 마지막 타임이야. 자, 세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자, 적어볼게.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에 이엑스래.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자, 보자고. 자, 변곡점 얘기가 나오는 걸 봐서는 double prime까지 내려가야 되겠어. 자, f prime x. 자, 잘 봐. 이엑스가 있기 때문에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하면 얘는 계속 그대로야. 그러니까 얘 미분하고 그대로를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미분 치면 이에이엑스 나오니까 이에이 플러스 비엑스, 그 다음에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됐지? 음. 그 다음에 double prime 마찬가지. 에이엑스 제곱 이에이엑스 사에이 플러스 비엑스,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b하고 더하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c에 이엑스. 됐니? 근데 저기 있잖아. 투 prime이. 얘하고는 상관없잖아. 투 prime 영 되는 게, 그지? 그러니까, 자, 쟤 가져와 보면 에프 투 prime x는 자, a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엑스니까 정리하면 a x제곱, 그냥 이렇게 하자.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비교하기 쉽게. 됐니? 자, 그럼 얘가 얘가 돼야 되니까 자, b는 마이너스 삼에이, b는 마이너스 삼에이, 알겠지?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삼에이. 자, b가 마이너스 삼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육에이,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이에이래. c는 이에이. 아, 얘는 이에이야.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얘는 또 묶어버리면 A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에 이 엑스가 되는 거지. 자, 됐니? 음. 그 다음에 f prime x도 넣어놓을까? 자, b는 마이너스 삼 에이라 그랬지. C는 이 에이. 그지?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b는 이 에이 어디니? 어, 이 에이 더하기 b구나. 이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알겠지? 다 고쳐놓고. 됐지? 응. 고쳐놓을 만한 거 다 고쳐놨다. 그 다음에 얘 보면 뭐 딱 보면 평균값 정리가 나올 거야. 자, 어쨌든 얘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넘기면 영보다 크지. 얘 양수야. 그래서 양쪽에 나눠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에프 엑스 투 마이너스 에프 엑스 원이 에프 엑스 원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 자, 볼게. 닫힌 구간 엑스 원에서 엑스 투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엑스 원, 엑스 투에서 구간 엑스 원, 엑스 투에서 미분 가능, 미분 가능함으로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자, 얘는 F prime C, F prime C는 얘를 만족하는 C가 엑스 원하고 X 열린 구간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평균값 정리잖아. 그지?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에서 아무거나 다 되잖아. 그럼 얘도 C가 아무거나 다 된다라는 거지. 따라서 결국은 F prime X가 저 범위에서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아무거나 다 되니까. 알겠니? 음. 그럼 F prime X 최소값이, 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투 prime 이것의 도함수를 통해서 극대극소. 그지? 자, 그럼 얘. 자, 얘, 얘 보면 되지. A가 양수라고 했지. A가 양수. 얘도 양수야. 그럼 얘에 의해 결정되지. 그럼 봐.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야. 그리고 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했어요. 마이너스 일보다. 그 범위에서 마, 뿔, 맞불, 극소잖아. 극소이면서 최소. 일일 때. 알겠니? 그럼 f prime 일을 구해야지. f prime 일. 일을 넣으면 자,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 아하, 마이너스 a 이가 되겠네. 일 넣고. 그지? 마이너스 a 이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a 이는 삼보다 작거나 같지? 일을 넣어봐. 마이너스 a 이. 마이너스 a 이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삼 맞지? 어, a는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아. 됐니? 음. 자, 그러면 이제 또 저 정적분 해줘야지. 자, 이 적어놓고 좀 공간이 필요하니까. 자, a는 이분의 삼보다 적거나 같아. 자, 됐지? 자, 영하고 일. 자, 에프엑스. 저 a로 묶어놓을게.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에 이엑스 dx. 자, 됐니? 자, 그럼 a는 나중에 곱할게. A는 나중에 곱할게. A 곱하기 할 거야. 자, 이건 빼버리고. 자, 부분적분법. 자, 그대로 미분, 적분 그대로 집어넣고 영에서 일, 영에서 일. 일단 이거 먼저 구해놓을게. 일 집어넣으면 영이네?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일, 이네? 자, 마이너스 이아이. 자, 챙겨놓자. A 곱하기 마이너스 이. 얘는 됐고. 한 번 더 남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해놔놓고 얘만 구할게. 얘만 구할게. 자, 그대로 미분, 적분 그대로 영에서 일. 자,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삼. 됐니? 그다음 마이너스. 네, 어차피 적분해봤자 이, 이, x야. 영하고 일 집어넣으면 이, 이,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이네. 됐니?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 삼 더하기 이, 오. 근데 요 마이너스가 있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여기다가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삼, 이 더하기 오. 자, 됐어. 자, 그러면 삼, 이 마이너스 칠 A네. A가 최대가 되면 되지? 이분의 삼. 그치? 그러면 최대가 될 거니까. 그러면 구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자, P 더하기 P하고 Q인데 얘에서 얘를 빼래. 그럼 삼십. 답은 오 번이 되겠다. 알겠지? 자, 마지막 삼십 번. 자, 두 실수 엠케이. K는 마이너스 이 제곱보다 크대. 자, 에프엑스는 얘에 대해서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엠. X에 대한 방정식 얘의 실근 중 사보다 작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이치엠이라 하자. 함수 지엠 플러스 에이치엠이 M은 A에서 불연속인 A의 개수가 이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곱이 얘래. S 곱하기 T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잘 봐. 얘하고 넘기면, 그치? 요렇게 되니? 그치? 자, 이렇게 되지. 그러면, 자, 얘하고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인데 잘 봐.
자, 보면 둘 다 x축으로 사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알겠니? 요렇게 연립해도 되겠지. 요렇게. 어차피 똑같잖아. 그지? 기울기가 똑같잖아. 접할 때. 그래서 평행이동을 시켜보면 그냥 요렇게 돼. 일. 어, 얘 원점 지나고. 그럼 얘 접하는 거. <laughs> 우리 알고 있잖아. 알고 있잖아. 외우고 있잖아. 새 말 맞지? 우리 이거 외우고 있지? 어, 해보면 되지. T, 그지? 엘엔티. 그럼 기울기는 t분의 엘엔티는 그지? 미분 치면 x분의 일에다 t 넣으면 엘엔티는 일이니까 t는 이고 기울기는 t 이분의 일, 영 콤마 영 지나고. 그지? 그래서 이 그래프는 그래서 그대로 평행이동 시키기 때문에 우린 지금 기울기 m을 가지고 놀거든. 자, 요렇게 됐을 때 안 만나고, 요렇게 됐을 때 만나고, 그 다음에 좀 다르다. 자, 그러면 해보자. 우리 지엠이지. 지엠은. 자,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안 만나. M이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안 만나. 자, M이 이분의 일일 때 한 군데서 만나. 실근의 개수 하나. 그 다음에 이분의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면 두 군데서 만나. 두 군데서 만나. 그 다음에 M이 영보다 작으면, 작거나 같으면 한 군데서 만나는 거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 지엠의 그래프 좀 그려볼까? 지엠의 그래프 영하고 이분의 일, 영, 이분의 일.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이래. 일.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일 때 그지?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일이야. 그 다음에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일 때 이야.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일 때. 그 다음 이분의 일일 때 또 일이야. 그 다음 이분의 일보다 클 땐 영이야. 자, 그래프 됐지? 음, 지엠 그래프 다 그렸어. 자, 그리고 좀 기억해도 기부, 기울기 이분의 일 엑스일 때. 자, 얘는 실제로는 이거다. 이거야. 기울기가 이분의 접할 때 접선은 이거다. 쌤이 평행이동을 시켜서 그런 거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 자, 에프엑스 얘고. 그 다음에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k. 자, 얘 그래프는 얘 때문에 부정확하지만 확실한 건 x 대신에 플러스 마이너스 아무 상관없지. y축 대치. 그리고 이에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정확하진 모르지만 요런 식으로 되겠지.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될 거다라는 거지. 어딘지는 몰라. 그래서 영일 때는 k 플러스 이제곱분의 일이구만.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꺼야 돼? 사 콤마 영에서. 그러면 자, 이 기울기 어딘지 몰라. 한 점에서 만나는 데가 있을 거라고. 그 기울기를 알파라고 하자고. 알겠지? 그러면 알파보다 작을 때고 알파보다 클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에이치엠도 쉽게 그릴 수 있어. 자, M이 자, 알파보다 클 때는 안 만나. 안 만나. 알파일 때 그 다음에 알파보다 작을 때, 기울기가 작을 때 두 군데서 만난다고. 자, 그래서 얘 그래프가 알파를 기준으로 해서 알파보다 클 때는 영, 알파일 때는 일, 알파보다 작을 때는 이. 이렇게 된다고 그래프가. 얘가 에이치엠이야. 쟤는 지엠이고. 근데 잘 봐라. 지금 두 개 더해가지고 불연속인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얘가 이런 데 갔다 생각해봐. 이런 데. 봐. 지금 일하고 이잖아. 요런 데 갔다 생각해봐. 요런 데. 요런 데 갔다 생각해봐. 다르지? 얘 더한 거, 얘 더한 거 다르지? 그럼 불연속점이 세 개 생겨. 그래서 얘가 영이나 이분의 일 이외에 가면 불연속점이 세 개가 돼. 그래서 무조건 알파가 영이나 이분의 일이 돼야 돼. 알겠지? 음. 자, 그리 되면 알파가 영일 때는 기울기가 영이라는 거니까 얘가 요렇게 내려와서 기울기가 영이 되겠지. 그러면 얘가 y절편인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일 하나 되고, 그 다음에 알파가 이분의 일 되려면 아까 봤잖아. 그지? 어떻게 돼야 돼? 요런 식으로 돼야 될 거 아니야. 요거, 요거야. 요거 지나고 이거니까. 그래서 선생님 일부러 적어놨잖아. 그럼 또 요렇게 되겠지. 그지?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나니까. M은 알파일 때 한 점에서 만나니까. 그러면 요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데 이 미분, 자, 얘는 이거다. 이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거든. y는 오른쪽이니까. 미분 치면 이의 x 마이너스 이야. 얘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되려면 x가 일이 돼야 되고 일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얘가 요 위에 있어야 된다고. 요 위에. 이 곡선 위에 점이 돼야 되니까. 일 넣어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네. 플러스 k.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된다고. 마이너스 이분의 사. 됐니? 둘이 곱하면 k 두 개 곱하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 세제곱분의 사가 되어서 삼, 사, 십이가 되겠다. 알겠지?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쌤이 수능 완성, 가형 한 문제도 안 빼고 다 찍어줬다. 어, 꼭 완강을 좀 하고 완강하는 사람 모두 다 구독하고 좋은 대학교 가고 나중에 대학교 들어간다고 구독 취소하지 말고. 알겠지? 어, 쌤 이제 나형 이제 수, 완성 찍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계획대로 진행할게. 어, 수고 많았어.